김발을 잡지 엉기지 말라고 말리, 말리는 거예요.
네. 잡 말리는 거 뭐 엉기지 말라고요?
이게 노출, 노출을 안 해주면은 꼽이 많이 껴요. 뻘꼽이. 뻘꼽이 끼면 김이 성장을 못하니까. 옛날에 지주식으로 할 때는 하루에 두 번씩 자동적으로 이렇게 노출이 되거든요.
네.
지금 이건 분리식이라 일괄적으로 노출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김이 더 맛있고. 저희 마을은 해남 땅끝마을과 근접해 있어서 관광객들도 같이 많이 찾아오고 저희 마을 사람들은 서로 돈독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겨울철에는 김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름하고 가을에는 민어, 농어, 그리고 꼬막, 낙지, 뭐 바지락, 그 석화, 이게 주 수산물입니다. 열다섯 명 정도 들어와 있는데요. 또 엊그저께 또 한 분이 또 들어오셨습니다. 지금 현재 정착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는 그 기회인들이 어장을 할 수 있게끔 해서 오 년이라는 그 기간을 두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현재는 오셔가지고 정착만 하시려고 하면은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일을 하면서 일용직으로 이제 고용을 해서 일도 가르치면서 일당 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일을 가르칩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본인도 이런 일을 하고 싶다 준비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빈집은 지금 현재 기존에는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 한, 한 가구 정도 남아 있습니다. 기회인들이 오시면은 먼저 저희 마을 회관도 있고, 그래서 그 회관에서 우선 정착을 좀 하시다가 같이 상의하에 뭐 우리 지자체나 이쪽에 좀 도움을 청해서 부지에다 조립식 건물로 해서 우선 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꾸준히 정착을 하시고 싶다 하면은 집도 짓고 그렇게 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태풍이나 이런 게 좀 미약해서 그게 좀 그런 것만 좀 보수되면은 저희 마을은 참 살기 좋은 마을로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일 차 산업에 지금 비롯돼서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생산하는 것을 가공해서 그것을 판매까지 할 수 있게끔 어촌이나 농촌에 그 나이들이 전부 고령화가 돼가니까 그분들도 일자리 창출도 되고 그 산업을 육 차 산업까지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게 제 조그만 바람입니다요.